어, 저는 여기는 지금 일요일 새벽 세 시 정도 되고요. 여기는 제 제이의 고향 김포인데요. 어, 아직까지 문이 연 데가 많네요. 나는 우리 동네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동네가. 지금은 뭐 우리 동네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불은 많이 켜져 있어요. 여기가 김포 최대 번화가거든요. 구래동이라고. 어, 잘 됐으면 좋겠어. 사람도 막 북적북적거리고. 예. 잘 됐으면 좋겠어. 근데 아직까지 상가가 불 켜진 데가 많아요. 뭐 난장이네. 술집에 아직도. 에이, 근데 손님은 없다. 저기 어린애들 있다. 쟤네 술 한잔 먹고 오나 본데. 어린애들. 어, 동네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어? 요새 전 세계적으로 다 불경기라서 지금 다 잘 안 되잖아요. 그래갖고 사람들이 돈을 더 안 쓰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이재명의 그거 뭐야, 현금 나눠준 거 진짜 신의 한 수였죠. 아, 구래동, 나 이 동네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내 제이의 고향. 내 제이의 고향은 구래동은 아니고 저거 봐, 온양역이죠. 온양역. 온양동? 아니다. 검단 신도시 이렇게 해야 되나? 어쨌든 그래요. 아, 그저께 어저께 무적 무, 무지 아팠어요. 지금도 목소리가 맛이 갔는데 진짜 계속 잤어요. 방, 방 옮기고 계속 잤어요. 아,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근데 저는 약을 잘 안 먹어요. 왜냐면 약을 먹으면 낮에 일을 못해, 졸려서. 낮에 일은 못한다, 졸려서. 왜 약을 안 먹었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 어, 기분이 조금 좋아요. 지금은 세 시입니다. 세 시. 어저께 여섯 시에 밥 먹고 나는 여기 이제 제가 좌스트 슬립 호텔이라고 이제 제가 되게 극찬한 호텔이 있어요. 서산에서 자주 사용을 했고. 근데 나는 김포 자스, 자스트 호텔도 체인점이니까 시스템이 똑같은 줄 알았거든요. 완전 틀려요. 완전 틀려. 일단 여기는 빨래방도 없고, 그리고 라면도 새벽 여섯 시, 아니 아침 여섯 시부터 열 시, 여섯 시에서 열 시까지밖에 사용 못하게 한대. 그러면 나, 나처럼 아침에 지금 움직이는 사람은 먹지 말라는 거죠. 그 일단 빨래는 아예 안 되고, 그래갖고 어쨌든 다시 올 일은 없을 것 같아. 근데 그리고 내부도 어쨌든 서산에서 있었던 거랑 디테일이 틀려요. 제가 영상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일단 그 일회용 치, 치, 일회용 칫솔 있죠. 그게 일반 모텔 가면 잘 안 뜯겨요. 근데 좌스트 슬립은 어떤 좀 다른 제품인데 되게 잘 뜯겨요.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틀리더라고. 그래서 제가 좀 극찬하고 했던 건데, 여기 김포점은 그냥 체인점식으로만 넣는지, 김포 일 호점 있고 이 호점 있는데, 어쨌든 일 호점에 어떤 중국인 같은 아줌마가 나와서 저거 뭐 되게 불친절하게 하는데, 서산점은 아가씨가 되게 되게 저기 뭐 친절하게 했거든요. 그래갖고 어쨌든 서산점 생각하시고 여기 김포점 오시면 이제 많이 틀리다는 거, 그거 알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는 일반 호텔하고 똑같아요. 그냥 나 같은 사람은 굳이 여기까지 올 필요가 없는. 나 솔직히 빨래하러 왔거든요. 빨래하러 왔는데 여기는 일단 세탁실도 따로 없고, 그냥 어디야 그 어쨌든 따로 없어요. 그냥 좀만해. 아, 굳이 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굳이. 아, 여보 빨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죽겠네 지금. 빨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 몸에 좋은 담배도 막 그렇게 쳐대서 폈는데, <coughs> 내가 빨래 해봤더니 건조까지 한 칠천 원 정도 들더라고요. 이빠이 해서. 근데 이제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저기 아 우리 동네 나이 먹으니까 옛날이 그립습니다. 여기 우리 동네 옛날에 가족이랑 여기 먹으러 뭐 다니고 했었는데 어쨌든 지금 우리 부모님은 애기처럼 놀러 가자고만 하고 아들 사정은 모르고 어쨌든 그러네요. 여러분, 좀 더 좀 이따 또 킬게요.